아내, 토마스하디. 어느 일요일 해가 막 저물어가는 헤이븐풀에 있는 성 제임스 교회의 안도 이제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교회는 예배가 막 끝났으므로 강단 위에 선 목사는 두 팔에 얼굴을 파묻고 있었고 많은 신도들은 예배를 마치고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교회를 나가려고 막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교회 안은 몹시 조용하였으므로 방파제 밖에 바다의 물결 소리까지도 또렷하게 귀에 들려올 정도였다. 그러나 이 얼마간의 고요함은 곧 어떤 발자국 소리에 의해 깨어지고 말았다. 그것은 이 교회의 집사가 신도들이 나갈 수 있도록 예배당 서쪽 문을 열기 위해 걸어갔기 때문이다. 그러나 집사가 미처 문에 도착하기 전에 밖에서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햇빛을 등진 한 사나이의 검은 그림자가 나타났다. 그러자 깜짝 놀란 집사는 얼른 옆으로 비켜섰다. 선원 차림을 한 그 사나이는 조용히 문을 닫더니 신도들이 앉아있는 자리를 지나 목사가 있는 강단을 오르는 계단 앞까지 뚜벅뚜벅 걸어와서는 멈춰 섰다. 목사는 신도들을 위한 기도를 올렸고 자기 자신과 교회를 위한 기도도 이미 끝마쳤다. 목사는 이 검은 사나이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목사님, 저를 용서하십시오. 그는 신도들에게 들릴 만큼 큰 소리로 목사에게 또렷하게 말하였다. 제가 탄 배가 폭풍우를 만나 난파를 당하였지만 저는 간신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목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했다.
물론입니다. 선생께서 만약 예배를 드리기 전에 그런 청을 제게 해주셨다면 우리 모두 함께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 텐데요. 그리고 당신이 원하신다면 폭풍우를 겪은 후에 드리는 형식의 기도문을 특별히 제가 읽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네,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 처지는 그다지 특별한 것은 아니니까요. 선원이 이렇게 말하자 집사가 기도서에 감사 기도문이 실려 있는 부분을 목사에게 짚어 주었다. 목사가 그 기도문을 읽기 시작하자 사나이는 자리에 점잖게 꿇어앉아 목사의 말을 받아서 한마디 한마디 또렷하게 외웠다. 이 광경을 멍하니 지켜보고 있던 많은 신도들도 그 사나이를 따라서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계단 앞에서 기도를 드리는 사나이를 바라보았다. 사나이는 모자를 옆에 놓고 두 손을 마주 잡고 동쪽을 향해 단정히 무릎을 꿇고 앉아 교회 신도들의 눈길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다. 마침내 감사 기도가 끝났다. 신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교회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사나이가 밖으로 나왔을 때 저물어가는 저녁 햇빛이 그의 얼굴을 밝게 비추었다. 그 고장에서 오래 살았던 사람들은 그가 바로 쉐이드렉 졸리프라는 것을 모두 알 수 있었다. 이 사나이가 이 고장에서 자취를 감춘 것은 약 6, 7년 전이었다. 그는 헤이븐풀에서 태어났지만 어렸을 때 이미 부모님을 모두 여의었기 때문에 일찍이 선원이 되어 고향을 떠났던 것이다. 그는 마을 사람들과 정다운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 길로 걸어 나왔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고향을 떠난 후 온갖 고생 끝에 연안 일대를 항해하는 작은 쌍돛배를 가진 선장이 되었다는 이야기와 그 배가 이번 폭풍우를 만나 아슬아슬하게 난파를 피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러는 그의 눈앞에서 걸어가고 있는 두 여자가 띄었다. 이 아가씨들을 사나이가 처음 교회에 들었을 때부터 매우 흥미로운 눈초리로 그를 살폈었다. 그리고 지금 교회를 나오면서 사나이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던 참이었다. 한 아가씨는 아담한 키에 약간 마른 듯한 몸매로 얌전해 보였고 다른 아가씨는 키가 크고 몸집도 큰 편이었다. 졸리프 선장은 이 두 아가씨들의 뒷모습을 잠시 동안 훑어보았다. 어깨 위로 늘어진 고수머리에서 발끝까지. 저 두 아가씨는 누굽니까? 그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다. 키 작은 아가씨는 에밀리 헤닝이고 키 큰 아가씨는 조안나 피파드예요. 아, 그래요. 이제야 기억이 나는군요. 그는 두 아가씨의 곁으로 바짝 다가가서 슬쩍 윙크를 해보였다. 안녕하세요. 에밀리, 날 모르시겠어요? 사나이는 회색 눈동자를 깜빡이며 이렇게 말하였다. 어머나, 졸리프 씨 아니세요? 에밀리는 수줍은 듯이 말하였다. 다른 아가씨는 까만 눈동자로 사나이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미스 조안나는 잘 기억이 나질 않는군요. 하고 그는 말을 이었다. 전 아직도 어릴 때의 일들과 친척들이 기억이 나요. 그들은 함께 걷기 시작했다. 졸리프는 자신이 죽을 고비에서 여러 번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된 이야기를 그녀들에게 자세하게 들려주었다. 그러는 동안에 어느새 에밀리 헤닝이 살고 있는 슈루프레인까지 왔기 때문에 그녀와 헤어져야 했다. 에밀리는 얼굴 가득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안나와도 헤어져야 했다. 그는 달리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에밀리의 집이 있는 쪽으로 발길을 돌렸다. 에밀리는 아버지와 단둘이서 살고 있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스스로 공인 회계사라고 자처하고 있었지만 수입은 적은 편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어려운 가계를 돕기 위해 작은 문방구점을 경영하고 있었다.
졸리프가 에밀리의 집에 들어섰을 때 에밀리와 그녀의 아버지는 차를 마시고 있었다. 아, 지금이 티타임인 줄 몰랐습니다. 하고 그는 말하였다. 괜찮아요. 같이 한 잔 드시지요. 에밀리의 아버지가 그에게 권하였다. 그는 차를 마시고 나서도 오랫동안 선원들의 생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어느새 이웃 사람들도 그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하나 둘씩 모여들었다. 바로 이날 에밀리 헤닝은 졸리프에게 마음을 주게 되었다. 그리고 몇 주일이 지나는 사이에 두 사람은 아주 긴밀한 사이로 발전해 갔다. 졸리프가 이 마을에 온 지 한 달쯤 지난 어느 달 밝은 밤, 졸리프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동쪽으로 길게 뻗은 듯 반듯한 오르막길을 따라 제법 현대식으로 된, 비록 오래된 바닷가의 마을이지만 만약 현대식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있다면 말이다. 술집들이 쭉 늘어서 있는 높은 지대로 올라가고 있었다. 그때 저 멀리 앞에서 가고 있는 여자의 모습이 눈에 띄었다.